인문학으로 직장인의 고민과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인문학이 여러분의 출근길을 가볍게 만들어 드립니다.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140화 다른 사람과 세대 차이가 느껴질 때.
안녕하세요. 어쩌다 철학자 이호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설픈자유인 장춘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작두 강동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예. 오늘 주제가 다른 사람과 세대 차이가 느껴질 때라는 건데요. 두 분은 살면서 다른 사람과 세대 차이를 자주 느끼는 편입니까? 어떠세요?
그렇죠. 네, 많이 많이 느끼죠.
주로 누구랑 자주 느낍니까?
뭐 당장 우리 아이들하고도 느껴지니까요.
<laughs> 그죠?
네.
예, <laughs> 그렇구나. 자유님은?
만나는 모든 사람들한테 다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주로 이제 어르신들하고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 뭐 결혼을 꼭 해야 되니, 뭐 애를 어떻게 키워야 되니, 하다못해 뭐 밥을 어떻게 먹어야 되니, <laughs> 뭐 이런 거부터 시작을 해서 참 왜 저렇게 얘기하나 이런 것도 있고, 젊은 친구들을 만나보면 일단 말투에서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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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네.
근데 뭐 좀 기억에 남는, 아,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되게 세대 차이가 느껴졌다라는 뭐 순간이 있으신가요?
저는 얼마 전에 이제 굉장히 젊은 친구들이랑 일을 같이 했었는데 이게 대화하면서 되게 당황했었던 기억이 있었는데 일단 말이 되게 짧더라고요.
예, 어, 예, 어, 어,
그 제가 상사고 <laughs> 나이도 막 20살 넘게 차이 나는데도 다 이게 뭐 질문을 하면 되게 단답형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니랑 얘기하기 싫다는 거지.
그런 건가요?
<laughs>
그래서 많이 했어? 이러면 좀? <laughs> 어? <laughs> 이번에 오늘은 얼마까지 해야 돼? 이랬더니 풀마 30? 이러는 거예요.
어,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모르겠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30까지 되냐 이거예요. <laughs>
아, <laughs> 아, 그래?
너무 해맑게 웃으면서 그렇게 얘기하니까 무슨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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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그래서 아, 참.
제가 그 얘기 들으니까 얼핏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나이가 조금 있는 사람들은 젊은 친구하고 세대 차이를 느끼는 게 대표적인 게 커뮤니케이션 방식이라고
네.
예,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쓰는 단어를 들었을 때, 그 다음에 말투 이런
예, 예, 예,
네.
거에서 차이를 제일 많이 느낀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렇죠.
예.
요즘 뭐 하도 줄여서 많이 얘기를 하니까, 그죠? 그럼 어떠세요?
그쵸.
두 사람 세대 차이를 느낄 때 어떻게 대처합니까? 그냥 그러려니 해요?
그냥 혼자 반성하면서 공부하고 <laughs> 아, 내가 저 단어를 몰랐다니 뭐 이러면서.
어, <laughs> 설마 32 그런 뜻인지, 그죠?
아이씨, 그런 뜻이구만 이러면서. 근데 갑자기 좀 당황스럽긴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조직에는 또 이렇게 뭐랄까 제가 가까이 다가가면 자리에서 일어나서 막 얘기하고 이런 친구도 있기도 한데 또 공존하고 있는 거니까 다양한 세대가 공존하고 있다 보니까 그 다양성을 인정한다라는 게 말로는 잘 되는데 순간 당황스럽기도 하고 뭐 좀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는 상황은 자유인님이 나이가 많은 위치에서 젊은 사람들 볼 때 느끼는 거고, 반대의 경우는 어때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를 들면 부모님 세대에 있는 나이 또래 사람하고 대화가 잘 안 될 때 어떻게 대처하세요?
아, 대화를 안 합니다.
그죠? <laughs>
그냥 입을 닫아버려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은 반성할 기회조차 없는 거지.
네.
명절 때 집에 안 가는 이유가 그거죠.
그렇죠.
그죠? 그런 거. 작두님은 세대 차이 느낄 때 주로 어떻게 대처하세요?
아, 참 자신이 없는 이야기인데 전 가끔 그런 생각해요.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세대 차이, 세대 갈등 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나마 다행이다 싶은 게 다민족이 다 언어로 다원화된 사회 속에서 살지 않기 때문에 세대 차이 이거 하나 가지고도 지금 전전긍긍하는 거 아닌가.
네.
이거보다 더 센 과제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덜 익숙해. 제가 보기에도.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대화가 좀 잘 안 된다 이러면 쌩까거나 서로 만남을 좀 기피하거나 이런 게 일상적인 형태의 모습인 것 같고, 조금 열심히 누군가가 다가가려 그러면 젊은 친구는 아재라 그러고, 네, 이러잖아요.
그쵸. 어쨌든 뭐 길게 답변했습니다만 세대 차이를 느낄 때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작두님의 답변은 쌩 깐다. 그렇죠? 예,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오늘은 살면서 그 다른 사람과 세대 차이가 느껴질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세대 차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좀 할게요. 여기서 말하는 세대란 자동차 한 대 두 대 세대 이게 아니라 그죠?
이게 아재 이게. <laughs> 이게 뭐야?
<laughs> 그죠?
네.
그러니까 우리 한번 우리 구독자 분석을 한번 해봐요.
그죠?
연령대가 어떤지.
그죠?
아니 혹시 이게 재밌는 분들은 댓글에 재밌었다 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부터는 가만히 있겠습니다.
오케이, 그죠? 예. 어쨌든 그런 게 한 대 두 대 세대가 아니라 연령대라는 <laughs> 의미의 세대입니다. 예. 세대란 공통의 체험을 기반으로 하여 공통의 의식이나 풍속을 가진 일정한 연령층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세대란 비슷한 경험으로 비슷한 생각을 가진 집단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세대를 구분할 때 주로 이렇게 구분해요. 한국 전쟁 이후부터 1965년, 뭐 어떤 학자들은 63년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한 63년, 4년쯤에 태어난 세대를 베이비부머 세대 이렇게 얘기하죠. 또 이제 65년부터 1980년까지 태어난 사람들을 X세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1980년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를 Y세대 또는 밀레니얼 세대 이렇게 부르고요. 2000년대 이후에 출생한 세대를 Z세대 이렇게 부릅니다. 그럼 이제 참고로 두 분은 어느 세대에 속합니까? 작두님은?
베이비 부머 아니세요? <laughs>
<laughs> 걸쳐 있네. 약간 그죠?
턱걸이처럼 이렇게
예. 근데
이게 밀레니얼 세대의 자녀를 두고 있네요.
베이비부머 세대시고. 그러네.
그렇죠.
예, 예.
밀레니얼 세대의 자녀를 두고 있는 사람들은 베이비 부머 세대인데. <laughs> 그래서 작두님은 X세대 선두주자쯤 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X세대 사람들이 원래는 그 밀레니얼 세대가 에코 베이비 부머 세대 이렇게 얘기해요.
예.
그러니까 베이비 부머 세대의 자녀들을 밀레니얼 세대라고 얘기하고 X세대 자녀가 주로 Z세대인데 간혹 X세대 중에 젊어서 좀 일찍 사고 친 사람들이 밀레니얼 세대 자녀를 두기도 하죠.
네네.
이게 간격을 15년, 15년 이렇게 해놨다가 그 다음에 20년 이렇게 가니까 그래.
<laughs> 그렇죠. <laughs> 그죠?
간격이 너무 크긴 해요.
<laughs>
제가 다 같이 이렇게 묶이는 게 썩 별로 기분이 안 좋아요.
그죠? 그죠? 자유인님도 X세대죠.
그러니까요.
예, 그죠? 저도 이제 60년대 후반에 태어난 X세대인데요. 사실 저는 그때 당시는 386 세대라고 불리기도 했는데 지금은 386 세대와 X세대를 묶어서, 그러니까 386 세대는 이런 거죠.
네.
그때 당시에 나이 30에 80년대 학번에 그죠? 60년대생 출생자, 이걸 이제 386이라고 그러고, 지금은 이제 386이 30에서 50으로 넘어와서 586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X세대는 1968년 이후 출생자를 이제 X세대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은 뭐 386 세대나 X세대나 둘 다 노땅 꼰대 이래가지고 <laughs> 둘 다 그냥 묶어서 X세대라고 분류를 합니다. 어쨌든 많은 사회학자들은 세대가 같으면 자라온 환경이나 성장 배경의 유사성 때문에 사상이나 생각이 비슷하다 이렇게 말하고, 그걸 이제 세대라고 묶는 거죠. 때문에 각 세대는 자기 세대의 생각이나 행동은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반면에 자기와 다른 세대의 생각이나 행동에 대해서는 좀 이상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다음에 제가 소개할 내용은 저명한 언론에 소개된 특정 세대의 평가인데 어떤 세대를 설명하고 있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한번 설명 들어갑니다. 이들은, 이게 이들이 세대입니다. 이들은 특권의식이 있고 나르시시즘에 빠져 있으며 자기 권리만 내세우고 버릇없이 자랐으며 게을러 터진 세대다. 이 설명의 주인공은 어느 세대일까요?
우리 애들 얘기하는 거. <laughs>
<laughs> 그죠? 요즘 젊은 세대 같잖아요.
네. 네.
그죠? 근데 정답은 베이비 부머 세대예요. 그러니까 방금 소개한 내용은 1968년 5월 17일에 미국의 유명 시사 잡지인 라이프지가 베이비 부머 세대에 대해서 묘사한 내용입니다.
아, 아, 미국이라서.
재밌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러니까 50년 전만 해도 지금의 베이비 부머 세대는 그때 당시의 기성세대들로부터 버릇없다고 비판을 받던 당시로서는 최고의 신세대였죠. 하나 더 소개해 보겠습니다. 또 이것도 한번 맞춰보세요. 이들은 회사 내에서 승진 사다리를 올라갈 바에야 차라리 히말라야 산에 오르는 것이 더 낫다고 말한다. 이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연예인이 TV에 나오면 열광하다가도 순식간에 채널을 옮긴다. 또한 직장을 구하고 결혼해야 할 시기가 되어도 그러한 통과 의례를 거치기를 주저한다. 이들은 누구일까요?
이것도 요즘 대학생들 아니에요?
<laughs> 그죠? 요건 저희가 속한 X세대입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방금 그 기사는 1990년 7월호에 타임지에 실린 X세대에 대한 특징입니다. 이걸 보면 알 수 있듯이 모든 세대는 한때 젊은 세대, 신세대라는 소리를 듣고 자랐습니다. 하지만 이제 세월이 흘러서 과거 자신들이 젊었던 시절의 자기 모습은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새로운 젊은 세대의 행동들을 못마땅하게 생각하기도 하는 거죠. 이런 현상을 보면 떠오른 옛 속담이 있는데 혹시 뭔지 아십니까?
개구리 올챙이 적 생각 못한다.
<laughs> 그죠? 맞습니다.
그 얘기가 딱 저도 오게 되는 게 지금 앞에서 얘기했었던 두 가지에서 저도 뜨끔 이렇게
네. 네. 네.
아,
찔리는 게 저도 젊었을 때는 되게 제가 저항의식이 강했던 모양이죠.
네.
권위를 그렇게 인정을 잘 안 하고 싶었고 뭐 그냥 명분이나 그럴싸한 어떤 배경이나 이런 게 없이 뭐 이래저래 해야 되는 일이 생기면 이거 왜 해야 되지? 뭐 이런 생각 늘 가졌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그건 맞습니다. 그래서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라는 속담이 이제 여기에 잘 어울리는데, 사람들은 과거 자신들의 모습은 잘 잊어버리고 현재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세대 문제에 있어서는 더욱 그러한 경향이 큰데요. 이것 때문에 세대 간의 갈등의 이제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영국의 소설가 조지 오웰은 각 세대가 다른 세대를 왜곡해서 바라보는 현상을 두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각 세대는 저마다 자기 앞 세대보다 머리가 좋고 뒷 세대보다 좀 더 지혜로울 것이라고 상상한다.
그러니까 각 세대는 자기 선배 세대보다는 자기들이 더 똑똑하고 후배 세대보다는 자기들이 더 지혜롭다고 착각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X세대는 자기 앞 세대인 베이비부머 세대보다는 자기들이 머리가 좋고 또 뒷세대인 밀레니얼 세대보다는 더 지혜로울 거다라고 상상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밀레니얼 세대는 <laughs> 그죠? 자기들이 선배인 X세대보다는 머리가 좋다고 생각하고 있죠. 이런 조지 오웰의 주장 맞는 것 같습니까?
이거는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 똑같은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그죠? 뭐 대체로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긴 해요. 그죠? 그러니까 각자 자신을 기준으로 자기보다 어른들은 시대에 맞지 않는 고리타분한 생각을 가진 것 같고 젊은이들은 아직 세상 이치 잘 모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른 세대에 대한 이런 편견들은 세대 간의 갈등을 일으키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한편 우리가 세대를 얘기를 할 때 젊은 세대는 진보적인 반면에 나이가 들수록 보수적으로 변한다라고 말하기도 하잖아요. 그죠? 이런 주장을 한 대표 주자는 영국 철학자 칼 포퍼인데요. 그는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젊어서 막스에 빠지지 않으면 바보이고 그 후에도 계속 막스주의자로 남아있는 것은 더 바보다. 들어보셨나요? 예, 그죠?
네.
또 영국 수상이었던 윈스턴 처칠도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20대의 진보가 아니면 심장이 없는 것이고 40대의 보수가 아니면 뇌가 없는 것이다. <laughs> 그러니까 이들은 모두 젊은 세대는 진보적인 성향을 가지기 쉽고 나이가 들수록 보수적인 성향으로 변하기 마련이라고 본 건데요. 이런 견해는 맞다고 보십니까? 어떠세요?
전반적으로는 좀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뭐 상황적인 요소도 있을 텐데 그 상황적인 요소가 나이하고도 좀 연결이 되는 것 같고, 네.
그렇죠? 예.
근데 웃긴 건 이 얘기에 동의를 못하는 게 아니라 보수는 뭔가를 좀 이제 갖추고
예.
그렇죠.
뭔가를 좀 이루고 났으면 이제 생각이 조금 보수로
네.
그렇죠.
기우는데 이 나이 되고 이 세대가 됐는데 아직도 빈털터리인데 그냥 생각은 보수가 됐어.
가진 것도 없고, 예. 예, 예. 그죠? <laughs> 그렇죠?
이게 우리나라의 문제 중에 하나이기도 한 것 같고.
예, 그렇죠?
네.
그래서 뭐 그거 전체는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찍이 세대 문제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던 독일의 사회학자 카를 만하임, 예전에 우리 카를 만하임 하면 다룬 적이 있습니다. 카를 만하임은 세대 문제라는 에세이에서 앞에 그런 주장 틀렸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만하임은 이렇게 주장하죠. 청년 세대는 진보적이며 구세대는 그 자체로 보수적이라는 가정만큼이나 허구적인 것은 없다.
그러니까 만하임은 나이라는 단순한 기준으로 세대를 구분하고 그렇게 구분된 집단은 동일한 생각을 가졌을 것이라고 가정하는 게 잘못이라고 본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같은 세대라도 개인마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가령 청년 중에도 보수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중장년 중에도 진보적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다는 뜻이죠.
네. 사실 뭐 저는 카를 만하임의 주장이 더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뭐 공감이 많이 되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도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네, 그죠. 만하임에 따르면 그 차이는 그들이 사는 사회 구조 안에서 당사자가 차지하고 있는 지위의 영향을 더 크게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보다는 당사자의 지위가 더 중요한 기준이다라는 뜻인데요. 가령 나이는 젊지만 지위가 높은 사람은 비슷한 연령대 젊은이들과 다른 인식과 태도를 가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이런 사람 있잖아요. 재벌가 자제 중에는 젊은 나이에 조직의 고위층에 오른 경우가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20대 후반에 뭐 그죠? 뭐 실세 상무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죠? 이들은 자기 또래 젊은이들과 세상을 바라보는 인식이나 생각이 비슷할까요? 아니면 전혀 다를까요?
완전히 다르고요.
예.
칼 포퍼의 말에 의하면 젊어서도 바보고 그 후에도 바보인 <laughs> 가능성이 많은 거죠.
근데 카를 만하임의 요 얘기 주장이 2009년도쯤인가요?
예. 네.
한국에서도 그 신세대 관련된 논문이 하나 있었어요.
예.
예. 거기에서도 제일 제가 특이하게 봤던 것 중에 하나가 직급, 나이와 상관없이 직급에 더 많이 영향을 받더라고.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요 얘기가 똑같아.
예, 맞습니다. 그 비슷한 얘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젊은 나이에 고위층에 오른 사람은 자기의 높은 지위 때문에 또래 젊은이들과는 다른 가치관이나 생각을 갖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생각이 자리의 영향을 더 크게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를 두고 카를 만하임은 예전에 제가 한번 얘기했죠. 사유의 존재 구속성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사유는 그가 서 있는 존재론적 위치에 영향을 받는다라는 뜻인데요. 가령 조직에서 기성세대는 좀 개인보다는 조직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는 반면에 젊은 세대들은 조직보다는 개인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런 경향이 있는 거 아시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죠? 예. 그런 차이는 세대 특성, 뭐 세대 특징 이런 것 때문이 아니라 각 세대가 조직에서 차지하고 있는 지위의 영향 때문인데요. 대개 기성세대는 조직에서 고위층에 있으니까 조직을 먼저 생각하고 조직에 충성하려는 경향이 높습니다. 반면에 젊은 세대는 낮은 직위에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조직보다는 개인을 먼저 생각하고 조직에 대한 충성심도 기성세대에 비해서 낮은 거죠. 그럼 이렇게 다른 세대를 평가할 때 자기의 위치나 지위를 감안해서 생각하는 건 올바른 태도일까요?
올바르진 않은데 이걸 잘 벗어나지 못하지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자기의 사유가 자기의 존재에 구속된 상태, 다시 말해서 자기의 존재 위치에서만 다른 세대를 바라보는 태도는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모두가 그렇게 바라보면 세대 간 갈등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조지 오웰 주장처럼 각 세대는 다른 세대보다 자기들이 더 머리가 좋고 지혜롭다고 보기 때문에 우리 세대는 옳고 다른 세대는 틀렸다라고 생각하기 쉽거든요. 해서 자기 세대의 관점이나 자기가 속한 위치에서만 사유할 게 아니라 나와 다른 세대, 그죠? 나와 다른 위치에서도 바라보려고 노력하는 게 서로 서로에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젊은 세대는 기성세대 관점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기성세대는 좀 신세대, 젊은 세대 입장을 좀 포용하려는 노력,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사실 뭐 서로가 좀 이해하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그것만 될 수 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사실은 알게 모르게 꽤 문제가 될 수 있는 세대 갈등도 상당히 좀 줄어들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죠? 이런 비슷한 생각을 2500년 전에 공자님도 하셨어요. 공자님이 논어에서 이런 주장했죠. 군자는 화이부동하고 소인은 동이불화한다. 그러니까 군자는 조화롭게 어울리지만 자기와 다른 것과도 조화롭게 어울리지만 같음을 요구하지 않고 소인은 같음을 요구할 뿐 조화를 이루지 못한다라는 뜻인데요. 세대 간에도 그 군자처럼 서로 화이부동하는 자세, 그러니까 다름을 인정하고 조화를 이루려는 노력이 모두에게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해서 좀 기성세대는 젊은 세대가 자기와 다름을 좀 인정하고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 마찬가지로 젊은 세대도 기성세대를 그냥 마냥 꼰대라고 <laughs> 보지 말고 왜 그런지 기성세대의 입장을 좀 생각하려는 자세를 가지면 좋겠습니다. 해서 각자 나는 평소에 나와 다른 세대를 얼마나 이해하고 조화를 이루려고 노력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 참 세대차 이거 하나 가지고도 이렇게 고생을 하니 이거 극복 잘 못하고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 안타깝기도 하지만 큰 방향성에 대한 건 뭐 이 당위에 대해서 누구도 부인하지는 않을 것 같고 언제 기회가 되면 이걸 어떻게 극복해야 되나 라는 아주 현실적인 측면에서의 이야기도 혹시 우리가 좀 기회가 되면 다뤄보는 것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네. 오케이. 좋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세상이 점점 빠르게 막 변화하다 보니까 세대 차이를 느끼는 것도 점점 더 심하다라는 느낌도 좀 들거든요. 근데 이거를 벌써 뭐 몇십 년째 서로 뭐 이렇게 이해하자 뭐 얘기는 많았는데 정작 관계가 좋아졌나? 이렇게 하면 별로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얘기만 하고 실천을 안 해서 그렇죠.
네.
그래서 자기 세대의 입장만 이렇게 너무 좀 고집하는 이런 것들 좀 버리는 게 좀 선행돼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예, 예.
제가 보기엔 좀 선배들이 먼저 좀 이렇게 이해하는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쨌든 걸어온 길에 대해서 이해하는 거는 좀 쉽지만 가지 않은 길에 대해서 이해하라고 하긴 좀 어려운 것 같아서 선배들이 먼저 손을 내밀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오케이, 그쵸. 오케이, 오, 좋은 관점입니다. 예, 좋습니다. 그럼 마무리하죠. 한 줄 평 부탁하겠습니다.
예. 서로 역지사지라고 하는 건 우리가 추상적으로 노력하고 접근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지만 완벽하게 이해 못해 라는 생각을 전 가져요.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어. 그리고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니까 완벽한 조화도 쉽지 않아. 그러면 조금 다르더라도 서로가 합의가 되고 서로가 납득이 되면 돼. 예. 그래서 조직에서는 그 차이 있는 거에 대한 걸 너무 맞추려고만 하지 말고 합의를 볼 수 있고 조금 더 쿨하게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각만 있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예, 좋습니다.
예.
자유인.
저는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차이가 느껴질 때 첫 번째 드는 건 두려움, 불편함, 반감 이런 거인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호기심, 반가움 이런 걸로 좀 바뀔 수 있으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최고죠. 예.
근데 그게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조직의 업무적인 목표를 위해서든 관계적인 목표를 위해서든 이런 생각을 좀 가지면 어떨까 싶어요. 차이 나는 사람들이 함께 해야 차이 나는 성과도 가능하다.
좋습니다.
전 자유님 얘기 드리니까 사람들 어디 휴가 내가지고 해외여행 가면 마음 설레잖아요.
네.
그 해외여행 딱 가면 신기한 거 많이 느끼고 호기심 갖고 나하고 많이 다르지만 너무 당황스러워하지 않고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자꾸 사람 만나고 싶어하고 접하고 싶어하는 그 여행하는 마음으로 가면 좋겠다 이 생각이 많이 드네.
예. 네. 오케이. 예.
네.
예.
좋습니다. 예.
Very good.
예, 좋습니다. 오늘은 다른 사람과 세대 차이가 느껴질 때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세대란 비슷한 연령층의 사람들로 비슷한 경험과 생각을 가진 집단을 말합니다. 조지 오웰의 주장처럼 각 세대는 선배들보다는 자기들이 똑똑하고 후배 세대보다는 자기들이 지혜롭다라고 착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세대에 대한 이러한 편견은 세대 간 갈등을 일으킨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은 대체로 젊은 세대는 진보적 성향을 가지기 쉽고 나이가 들수록 보수적 성향으로 변하기 마련이라고 보지만 카를 만하임은 같은 세대라도 개인마다 다른 생각을 가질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가령 청년 중에도 보수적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중장년 중에도 진보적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만하임에 따르면 그 차이는 그들이 사는 사회 구조 안에서 당사자가 차지하고 있는 지위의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사유가 자신의 존재에 구속된 상태, 다시 말해서 자기의 존재 위치에서만 다른 세대를 바라보는 태도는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자기 세대의 관점이나 자기가 속한 위치에서만 사유할 것이 아니라 다른 세대, 다른 위치에서도 바라보려는 노력이 서로에게 필요합니다. 공자님이 말씀하신 군자는 화이부동하고 소인은 동이불화한다 라는 말을 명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것으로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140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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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be right by your side. Tell me you'll stay. I'll be right by your side. I'll be right by your side.